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이번 제사십사 기 학생회 후보에 출마하게 된 기호 삼 번 권수경,
윤인서, 지금부터 저희 기호 삼 번의 다채로운 공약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채빈입니다. 그 전에 내년 학교 와이파이 설치되는 것이 확정되어 일 번 공약은 제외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야, 너 요즘 공부 좀 하냐?
어, 하고 있긴 한데.
아, 어디 한번 보자. 이게 뭐야? 완전 백지잖아?
나 학교 플래너 사실 잘 안 써. 차라리 플래너 대신 공책이 더 유용한데 공책 수 좀 늘려줬으면 좋겠어.
맞아. 근데 나는 또 이과라서 수학용 공책 칸 나뉘어진 걸로 줬으면 좋겠어.
교감 선생님의 말씀에 의하면 이용률 조사 후 달력과 천체 기록장을 하나로 결합하여 플래너를 없애는 방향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 저희는 플래너에 드는 예산을 공책에 투자하여 보다 다양한 종류로 전체적인 과목에 실용적으로 쓰일 수 있는 공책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언니 수능 잘 치셨어요? 어땠어요?
어, 뭐 괜찮게 친 것 같아. 근데 종소리 때문에 좀 놀랐어.
종소리요?
우리 평소에 치는 모의고사 종소리랑 달라서 적응이 좀 안 됐어.
실제로 이 사연은 학교 에스크에 올라온 사연입니다. 저희는 이 의견을 수렴하여 십일월 모의고사부터 수능 정소리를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.
뭐야, 이 손 왜 여기 있어?
아, 그니까 우산통이라도 놔두면 좀 더 깔끔하게 될 텐데.
응, 짜증나.
급식실 앞에 우산통을 설치하여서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게 하고 또한 자동 손소독제를 설치하여서 코로나 방역에 힘쓰겠습니다. 이 학생은 어떤 것 같아요?
전체적으로 좋은데 음, 좀 별론 것 같은데?
네?
그니까 수상에서 여기 전공 적합성이 그닥 드러나지 않는 것 같아. 그리고 동아리 세부 능력 특기 사항도 좀 부족한 것 같아.
음, 듣고 보니 그렇네요. 어, 이 학생은 어때요?
오, 괜찮은데?
음.
저희는 동아리 분야별로 대회를 개최하도록 하여 전공에 적합한 수상 기록들과 대회를 개최함으로써 동아리 세부 능력 특기사항에 더욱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을 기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또한 밤마다 전기 파리채를 보급하여 방역을 효과적이게 하고 삼 학년들의 졸업여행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는 학생들의 의견을 보다 효과적으로 수렴하기 위해 학생회 회의의 방식을 개편하겠습니다.
개편된 학생회 회의는 먼저 각 학년으로 나뉘어진 네이버 폼으로 의견을 수렴합니다. 그 다음으로 모인 학생들의 의견을 학년별로 종합하여 학생회 회의의 안건으로 제시합니다. 그리고 안건을 학생회의에서 토론 형식의 회의를 통해 어, 학생들의 의견을 보다 효과적으로 수렴하도록 하겠습니다.
저희 기호 삼 번은 앞서 나온 아홉 개의 공약을 지키며
학생들의 말에 귀 기울이고
성실한 학생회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소중한 한 표 저희에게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